간증할 것이 차고 넘치지만 이번에 딸아이에게 생긴 일을 간증할까 합니다. 자식들 모르게 축복과 백궁명패를 다 해주었습니다. 딸이 통역관인데요. 할로윈 데이 날 구경차 외국 손님과 함께 지하철로 이태원역을 가고 있는데 갑자기 이태원역에서 내리지 말고 한정거장 앞에 내리자고 외국인에게 설명을 하고 한정거장을 걸어서 가니까 사고가 끝나는 시점 10시 40분에 도착했다고 했습니다. 딸이랑 통화를 하니까 딸이 엄마 고마워요. 엄마 기도 덕분에 우린 무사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구역 일찍 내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참 신기한 일이 천사님이 딸이 맘을 변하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엄마 기도가 아니라 허경영 신인님께 축복을 받아서 천사님들이 항상 따라다니면서 지켜주신다고 하니까 고맙다고 말하면서 목욕탕 가서 마사지 받으라고 10만 원을 보내주었습니다. 참으로 대단하신 신인님의 축복입니다. 축복 위력을 늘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고 무조건 빨리 받는 분이 최고 큰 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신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선물입니다. 하루빨리 깨어나서 허경영 신인님께 축복 받으소서. 모두가 행복하길 소원합니다. 행복하소서.